예, 안녕하세요. 마산농사꾼입니다. 오늘은 블루베리 나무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블루베리 나무가 지금 매우 좋습니다. 상태가 매우 좋고, 이 나무가 산지가 벌써 한 3개월쯤에 샀는데, 3개월쯤에는 꽃을 많이 폈는데 이제는 열매가 많이 열었네요. 열매가 많이 열었고, 보기는 약간 4년생 같지요. 저도 4년생 같이 보입니다. 이 가격이 15,000원. 할인해서 5,000원, 원래 20,000원이거든요. 이 퇴비까지 사가지고 20,000원 됐습니다. 이 블루베리 존나 흙도 있습니다. 토사가. 물 좋아야겠네. 오늘 좀 저축하네. 그러니까 블루베리는 물 엄청 많이 좋은 건 좋아하는 거 아시죠? 다들 물 많이 엄청 좋아하고, 블루베리는 진짜 관리가 좀 힘든 나무입니다. 왜냐면 여기 병충해 있는데 병충해가 잘 없다는 점, 오이 농장은 약 같은 것도 안 치고, 그러니까 블루베리도 매우 싱싱하고 내년 후년에는 블루베리가 엄청 많이 어려울 것 같네요. 올해도 많이 어렵지만 여기도 제요 내년 후년에는 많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여러분. 그럼 앞으로 블루베리 나무도 잘 키우고 있는 모습을 영상 하나씩 올리겠고, 다음 영상에 하나 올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딸기 영상 한번 올리겠습니다. 그럼 여기 마산농사꾼입니다.